나 찍혔다.
들어왔어, 들어왔어.
라이언
나 찍힘, 나 찍힘. 준비, 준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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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나가, 나가!
난 닌자미라 날란다.
난 밖에서 놀아야지.
진짜 최악이다. 밖에서 노는 닌자미라 처하는 넌 진짜 최악의 팀원.
랭크가 아니어서 다행인 거지.
랭크였으면 우리 이미 죽은 목숨이었지. <laughs>
신고 테러 받았잖아. 나는 근데 괜찮은데 당신은 좀 트롤이긴 해.
야, 지랄.
<laughs> 우리 모두 서로 좋은 얘기만 하자. 서로를 배려하는 마음가짐을 가져보는 거 어떨까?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개소리 자동으로 나와.
아이고, 심심하니까 밖에는 잠깐 좀 산책이나 하고 올까? 안녕하세요. 저 지금 땅바닥에 왔어요.
애들 관심 있음?
<laughs> 나 여기 앞에 있어 지금. 와, 글라즈도 있다. 저 멀리. 나 글라즈한테 가야겠다. 칼리도 있다.
칼리도 있어.
오, 미친. 칼리는 좀 에반데? 야, 칼리 글라즈 똥쟁이 둘 다 나한테 관심 있어 지금. 나 인기 많나봐. 이 새끼 존나 쩔어.
그니까 처음으로 봤어 봐.
와, 여기 위에도 있어. 야, 나 진짜 잡겠다고 진짜 다 지랄하네 진짜. 오, 노마드 깔렸다. 응, 안 가면 돼. 안 가면 돼. <laughs> 노마드 포기하고 들어간다.
오늘 단죄하러 왔다.
칼리 나 잡고 싶어서 진짜. 아, 진짜 칼리 나 잡고 싶어서 지금.
어.
<laughs> 이겼다. 니마 혹시 알리바이 한번 해보실?
왜요?
죄송해요. 무기고라서 뒤에 탈의실 있단 말이야. 탈의실인지 사격장인지 약간 조그마한 방인데 거기를 키바로 싹 다 막아버리고 거기 안에다가 다 분신할 수 없는 거야.
아, 진짜 병신 같다. 당장에.
됐다. 저기 들어가. 근데 들어가.
잠깐만.
발에 하나 말지. 대충 대충 하나 깔아. 그리고 일만 네, 한 명이라도 잡으면 성공이야. 형 거기서 지낼 만은 해.
너무 좁아. <laughs> 그리고 무서워.
<laughs> 왔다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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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내 옆에 있어, 내 옆에 있어. 야, 근데 그냥 지나가는 거 아니지, 너?
<laughs> 설마, 설마. 설마 진짜로?
어? 그냥 지나가는데?
설마 아니 그렇게 대놓고 깔았는데?
잠깐만, 내 옆에 히바나 깐 거였어. 씨발, 기바박을. 기바박을.
집중해.
들어와, 들어와.
나 찍혔다.
들어왔어, 들어왔어.
라이언 오사.
나 찍힘, 나 찍힘. 준비, 준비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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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나가, 나가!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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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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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씨! 한 명 다운이 죽었다.
나 근접 때렸는데.
나도 근데 때렸는데 씹혔어. 근데 둘 다 때렸는데.
와, 진짜 억울하다, 이거.
아, 이거 교환할 수 있었는데 2대2로.
아, 싸가지 없네. 또이. 오씨, 깜짝이야.
나 그러쉬 할 생각이야 지금. 그러쉬.
거기 아니지 않아, 근데?
그러네? 진짜 얘기해줬어야지. 아, 옐로님. 아, 좀 실망할 것 같은데 내가.
말하지 말걸.
아, 미안. 아니야, 얘기해줘서 고마워. 아, 갑자기 좀 감사함을 느꼈어.
아, 안 말했으면은 졸라 이상한 러시아 할 뻔했잖아, 저 사람 혼자.
아, 옐로님 덕분이야. 아, 옐로님 감사합니다.
아까워.
아니야, 옐로님 덕분이야. 맞아, 맞아. 옐로님 덕분이야. 나 옐로님 믿고 있었지 당연히. 에이씨.
어? 나 어떻게 살았지?
놓치지 않을 거예요.
여기서
어. 소음기 님이 하세요.
자, 여기 딱 해치가 있거든요. 자. 이 새끼 뭐야 이거!
오, 씨발, 깜짝이야! <laughs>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 They've ceased attempting to secure
과연.
숨어라 머리카락
모르는 것 같은데.
오, 아직.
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.
오, 들켰다, 들켰다. <laughs> 아, 저기 있는 줄 안다?
standing.
이제부터 시작이다. 어서 어서 도망쳐라. 꺼져! 빡빡.
벌써 이 씹새끼 여기 있어요.
오케이.
여기다. 갇혔다. 괴롭히자, 괴롭히자.
응, 안 죽여. 응, 안 죽여. 응, 안 죽여. 플래시만 맞출 거야.
<laughs> 갇혔다. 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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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씹어. 자살했다. <laughs> EMP.
죽여버릴 거야!
<laughs>